전문서팀 과장 최 과장의 하루. 한빛미디어 출근 시간은 아홉 시입니다. 이 분 전 아홉 시에 최 과장님 출근하시네요. 저 누런 봉투는 무엇일까요? 저도 모릅니다. 출근하자마자 예스이십사에서 책 순위를 확인합니다. 하지만 최 과장 책은 베스트 순위에 없네요. 좌절한 최 과장은 아마존에 들어가서 신간 원서를 확인하지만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. 일본 아마존에서 일서는 안 보고 신상 건담에 빠졌습니다. 최 과장. 이런. 부장님께서 부르십니다. 무슨 일일까요? 신간 일정 때문에 좋지 못한 소리를 들었습니다. 자리로 돌아와 업무에 집중하려는 찰나 팀장님께서 찾습니다. 획기적인 책을 기획하라고 하십니다. 속상한 최 과장은 동료와 티타임을 갖습니다. 달콤한 휴식이 끝나고 긴급 중쇄 요청이 왔습니다. 후다닥 오탈자 처리를 합니다. 오전 업무를 마친 최 과장은 점심시간을 넘겨 들어옵니다. 네. 그렇습니다. 들켰습니다. 최 과장. 몇 시인가? 오후에는 우리말 스터디를 합니다. 공부하는 최 과장. 멋있습니다. 바로 회의가 있습니다. 신간 원서 중에서 어떤 원서를 골라 번역서로 진행할지 골라야 합니다. 어렵습니다. 잠이 옵니다. 최 과장 꿈속에서 미국도 가고 이태리도 가고 이집트도 갑니다. 매우 즐거운 꿈입니다. 잠깐 눈을 붙이고 나니 표지 관련 디자인팀과 회의가 있습니다. 지난달 표지 모델로 촬영찬 사진이 잘 나왔네요. 자리로 돌아온 과장님. 회의록을 작성합니다. 회의록 작성할 때만 쓴다는 아이패드네요. 저자 미팅하러 나가야 합니다. 원고 봐야 하는데 계속 못 보고 있네요. 미팅 끝내고 오니 벌써 다섯 시 반이네요. 절망적입니다. 남은 삼십 분이라도 집중해서 원고를 보기로 합니다. 집중해서 화이팅! 여섯 시. 과장님 퇴근하십니다.